늘 그랬듯이 여러 매체는 대표님께 프레임을 씌워서 정치적으로 심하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젊은 층과 중도층들은 여전히 대표님에 대한 좋지 않은 인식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네.
조기 대선을 앞두고 이러한 마녀사냥과 같은 고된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실 생각인지, 언론의 역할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 한번 그런 의문을 가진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구체적으로 뭘 잘못했는데? 구체적으로? 그냥 카드라죠. 국민의힘이 고발했으니까. 국민의힘 정권이 기소했으니까. 그거 말고 이재명이 돈 10원짜리 하나 뭐 받았나? 뭐 업자들하고 만나서 뭘 한 그런 근거라도 있나? 하나도 없죠. 저는 이게 우리 국민들께서 이 점들을 다 이미 판단한다고 생각해요. 이미 다 반영돼 있다. 언론의 역할은 저는 그렇죠. 저한테 불리한 건 정말로 열심히 신속하게 보도합니다. 검찰이 뭐라 그러면 막 단독, 특종 막 이러면서 엄청나게 보도하죠. 제가 무죄 판결 받아도 별로 반응이 없어요. 예를 들면 검찰이 공소장을 몇 번씩 막 바꿔도 그 문제가 있으니까 바꾸는 거 아닙니까? 아무 문제가 없었으면 안 바꾸겠죠. 오늘도 바꿨거든요.
네.
예를 들면 그런 데 대해서 아무 반응이 없어요. 뭐가 문제인지. 언론의 역할은 행정, 입법, 사법에 의한 제4부, 4부로 평가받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정보가 정상적으로 유통이 돼야 주권자들이 제대로 된 판단을 하고 그게 민주공화국이라고 하는 질서의 토대가 돼요. 그런데 가짜 정보를 걸러주질 않아요. 심지어 왜곡해요. 일부에서는 아예 가짜 뉴스 자체를 퍼뜨려요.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이런 것들이 사실 한 원인이죠. 그러나 저는 믿는 게 있습니다. 제가 12월 3일 그 내란의 밤에 국민들을 믿었고 실제로 국민들께서 그걸 막아주신 것처럼 이런 판단들도 결국 국민들이 다 한다. 우리 국민들의 집단지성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엉터리 아니다. 이 정말 위대한 나라의 위대한 국민들인 거죠. 저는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봐요. 우리가 닥치고 있는 이 어려운 문제들도 우리 국민들의 힘으로 이겨낼 겁니다. 다만 정치인들이 좀 더 잘하면 더 빠르게, 더 쉽게, 더 잘 극복해내겠죠.